컴퓨터가 뇌처럼 스스로 기억하고 학습한다면 어떨까요? 수십 년간 이어져 온 컴퓨터의 한계를 뛰어넘어 뇌의 작동 방식을 모방한 차세대 반도체가 드디어 나왔습니다. 주파수 스위칭 뉴리스터입니다. 기존 반도체는 입력 신호가 오면 무조건 반응하는 단순한 스위치와 같습니다. 하지만 이 뉴리스터는 다릅니다. 입력 신호의 주파수, 즉 빈도에 따라 다르게 반응하죠. 느리고 낮은 주파수 신호에는 반응하지 않고 기억만 하다가 빠르고 높은 주파수 신호가 오면 비로소 활성화됩니다. 마치 뇌의 신경세포가 자주 사용되는 시냅스만 강화하는 것처럼 말이죠. 현재 컴퓨터는 정보를 계산하는 곳과 저장하는 곳이 분리되어 있어 데이터가 오가는데 시간이 걸리는 폰 노이만 병목 현상이 발생합니다. 하지만 이 뉴리스터는 연산과 기억 기능을 한 번에 처리합니다. 덕분에 정보 처리 속도를 획기적으로 높이고 전력 소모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이 기술은 단순히 새로운 부품이 아닙니다. 뇌처럼 작동하는 인공지능, 즉 neuromorphic 에이아이의 핵심 부품이 될 수 있습니다. 이는 자율주행, 로봇공학, 초고속 인공지능 등 미래 기술의 발전을 앞당길 중요한 발걸음이 될 것입니다.